삼양에서 또 수타식 육개장 라면이 또 나왔나 본데, 찐 수타? 야, 여기는 그래도 푸짐하게 4개나 이렇게 넣어줬네. 들쑥날쑥한 굵고 얇은 면이 들어있는, 면에 집중을 했다 이거지. 야, 그래서 수타면이 좀 맛은 있는데 요게 좀 더 아주 이게 한 진정한 수타면으로 육개장 스타일로 또 한번 맛을 업그레이드 했나 보다. 자, 요거 한번 맛을 봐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중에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라면 신제품 신상라면 삼양에서 여러분들 수타면 아시잖아. 요게 이제 조금 더 진하고 수타식 제면공법을 면이 다르게 확실한 수타식으로 맛을 내면서 손수 때릴 타 이렇게 해가지고 육개장면으로 이렇게 또 나온 것 같아. 그래서 그 얇은 면으로 맛을 냈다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들 영양정보 잠깐 살펴보시면 나트륨 1820mg에 91%, 와 엄청나네. 탄수화물 87g에 27%, 콜레스테롤도 있어 2.3mg에 1%. 아마 뭐 원재료 같은 거 이렇게 보니까 육개장 베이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쇠고기 뭐 감칠맛 나게 이렇게 해서 볶은 고추 풍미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맛을 낸 수타면이다. 자, 안에 한번 볼까? 여러분들 구성 후첨, 액상수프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육개장 분말수프하고 건더기가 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분말수프 이렇게 두 개 같이 들어있고, 수타식 제면공법이라 그래서 그런지 굵은 면 얇은 면이 아주 자세히 보면 반반 이렇게 섞여 있어요. 여러분들 신기하죠? 여기 반은 얇게 약간 이쪽은 약간 좀 칼국수면처럼 넓적하게 이렇게 해서 냄비에다가 딱 집어넣기 좋은 사이즈로 동그란 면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조리법대로 끓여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끓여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우 확실히 진짜 수타면답게 들쭉잘쭉한 그 면발이 한 번에 두 가지 면발의 식감을 느낄 수 있게끔 이렇게 딱 나왔어. 얇고 굵으면 약간 이제 라면 그 뭐야 여러 가지 라면 이렇게 섞어서 먹는 그런 느낌이 나 여러분들. 약간은 좀 국물도 끓여보니까 좀 지금 액상 수프까지 넣으니까 확실히 이제 그 육개장의 그 풍미 이게 이렇게 느껴지면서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좀 장칼국수 같은 또 이런 좀 국물이 좀 걸쭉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한번 국물 맛을 한번 맛을 볼게요, 여러분 대신. 자, 국물 맛. 찐 수타 육개장면. 자, 삼양에서 나온 거. 확실히 그 수타면보다는 맛이 좀 업그레이드 된 그런 맛은 가지고 있어. 근데 아무래도 이번 수타면은 면발에 특별함을 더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면발을 한번 느껴봐야지 이번 찐 수타면의 맛을 이렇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냥 전형적인 육개장의 그 있잖아요, 여러분들. 소고기 육개장 그 국물 맛에 수타면 면발들과 어떤 차별화된 또 독특한 삼양만이 갖고 있는 그 육개장 고급화를 더했는지 면발로. 자, 식감부터 한번 맛을 느껴볼게요. 이거 봐. 이 면발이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굵고 얇고 이게 섞여 있어. 와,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나름대로 많이 생각했네. 찐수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면발은 확실히 탱글탱글하고 쫄깃하네. 그리고 입안에서도 진짜 식감 두 개가 면발이 얇은 면과 굵은 면이 그 동시에 들어가니까 또 기존에 먹던 그런 라면 면발들하고 같은 듯 다른 그런 느낌도 있고, 약간 뭐라 그래야 돼, 이 면발에서 느껴지는 그 찰진 그런 쫄깃한 그 맛에 씹으면 약간 밀가루 냄새 비슷한데 그 나쁘지 않는 그런 밀가루 그런 전분 느낌도 고소하게 이렇게 좀 씹히면서 느껴지는 게, 얼마 전에 그 제가 그 오뚜기에서 새로 나온 그 닭게장 같은 경우에는 닭고기를 베이스로 한 국물을 맛을 냈다 그러면은 육개장은 좀 더 쇠고기 국물 맛을 고급화시키면서 기존에 우리가 늘 먹어서 왔던 삼양의 그 수타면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킨 시대적 흐름과 이런 거에 맞춰서 맛을 낸 그런 느낌이야. 그 있잖아, 교동짬뽕 같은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좀 있네. 국물이 조금 걸쭉하고 그래가지고 풍미가 굉장히 아주 강렬해. 밥 말아 먹으면 굉장히 좋을 만한 <laughs> 은근히 짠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가지고 있으면서, 이게 확실히 면발에 힘을 주긴 줬습니다, 여러분들. 임팩트 있게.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게 굵은 면과 얇은 면이 아주 적절하게 입안에서 씹히는 이런 참신한 아이디어, 와, 아주 신경을 좀 나름대로 써서 만든 면이 확실히 다르다. 짜지만 그 감칠맛 자체는 굉장히 아주 맛깔스럽게 입안 가득 아주 육개장의 맛이 아주 좋게 느껴지네. 그 이제 수타면 먹어보시면은 그 쇠고기 국물 비슷하지만 그 약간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여러분들? 마늘 향기도 이렇게 확 이렇게 좀 한국적인 입맛에 좋은 그런 매운맛 라면을 가지고 있잖아. 딱 그 매운 레벨이 딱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고 익숙한 그런 매운맛에다가 딱 맞춰가지고 또 너무 맵지 않으면서 아주 맛있게 입맛 땡기게 하는 그런 아주 매콤함이 가지고 있는 그런 육개장을 잘 요번에 찐 수타 육개장으로 삼양에서 한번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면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이 나왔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직접 맛이 궁금하고 면발에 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수타식의 정통 라면 맛을 느껴보고 싶다. 그러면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맛볼라고 TV의 푸드안테를 펼쳐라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아저씨 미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건더기가 너무 부실하다. 고기하고 청경채야? 버섯하고 건더기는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되겠는데, 좀 더 그냥 푸짐하게 넣어줬으면 그냥 더 좋았는데 아쉽다.